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왕산리입니다. 검뎅이골이라고 하는 동네예요. 여기 어, 이쪽 마을이 보이고 메인도로에서 이렇게 한 이백 미터 안쪽에 오면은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땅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땅이고요. 진입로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사방댐이 어, 새로 생겼습니다. 원래 여기 지적도상에는 사방댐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다시 만들었습니다. 새롭게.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이고요. 평수는 천백육십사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혼자 이렇게 좀 버거우시면 땅이 크니까 지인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남쪽이고요. 해는 상당히 잘 들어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연인 생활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산으로 그냥 이렇게 둘러싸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원 생활을 하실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